여러분, 오늘은 한미사이언스 좀 볼게요. 이게 한미사이언스가 어, JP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 이제 출격 좀 관련이 있어요. 관련이 있고, 삼 번, 삼, 삼바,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있거든요. 같이 저희 두 개를 좀 보고 있는데, 그냥 대표적으로 지금 삼바는 이제 조정을 좀 할 것 같아요. 그죠? 조정할 것 같고, 어쨌든 여기 고-, 전고점을 때려놓은 상태예요. 근데 한미사이언스는 지금 전고점이 여기거든요. 그래서 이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지금 오늘 만약에 안 가면 조금 눌러주는 자리에서 잡으면, 이게 약간 원익, 예전에 원익 보시면 원익 출발하기 전자리랑도 좀 비슷해요. 그리고 지금 정확히 정배열 다 돼 있고 자리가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이슈 타고 한번 이 고점을 한번 때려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시간 가지고 들고 가실 분들은 어, 타이트하게 잡아 드릴게요. 좀 밑으로 삼만 칠천구백 원대 이 정도 한번 와주면 thank you인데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 한 중간 정도 한 삼만 팔천 원대 그 정도 와주면 어떨까 지금 싶은데, 지켜보다가 한번 모을 수 있으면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자리 괜찮아요. 원익을 보시면 지금 여기 많이 올라와서 그렇지, 여기 십이월 이십구일짜리로 가면요, 요런 자리거든요. 자리가 괜찮죠? 이렇게 보면 한미사이언스, 이제 한미사이언스는 오늘 날짜, 그죠? 가능성 있는 자리니까 여기 어디서 좀 눌러주는 타이밍이 나올 때, 어, 좀 모아보면 어떨까 싶어요, 지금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, 어, 서암기계공업은 제가 기업 영상은 이날 올려드렸잖아요, 이날. 그리고 조금 누르면 잡으면 되는데, 이거를 제가 이제 올리기가 좀 애매했던 게 육백칠십억짜리라 이거 좀 많이 사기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영상만 올려드렸고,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려고 그랬더니 좀 가, 좀 올랐어요. 그리고 바이오스마트, 이거 정원오 관련주잖아요. 지금 이제 좀 내려와 주고 있는데 어디까지 내려와 줄지 한번 보다가 자리를 좀 만들면 같이 한번 가려고 그래요. 서암기계공업이랑 차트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요렇게 한 모양이고, 얘는 여기서 요렇게 한 모양인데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서 여러 가지 모양이 있고, 이슈 아직 살아있고, 이월 일일 날 그거잖아요. 그죠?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, 씨아이테크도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 자리를 이제 오늘 조금 바닥을 좀 다져놨네요. 그죠? 많이도 내려왔네요. 그죠? 그래야 여기는 안 터질 거예요, 아마. 이제 보고 있고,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, 이제 반도체주들이 지금 다 눌리고 있어요. 이 친구도 지금 여기 전고점 한번 때렸잖아요. 그죠? 때렸고 지금 지지받는 자리가 여기랑 여기인데, 여기 구름대는 안 터트릴 것 같으니까 여기 한 이십일 라인 요 윗자리 한번 오지 않을까 지금 한번 기대해 보고 있어요. 어, 세아베스틸은 뭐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서, 그리고 어, 가온칩스도 지금 여기 고점 한번 때려놨고, 현대모비스 이 친구도 지금 자리 괜찮거든요. 어, 오늘 조금 한번 모아볼 만한 자리, 음, 괜찮아 보여요. 그죠? 현대모비스. 그리고 에스케이에이아이 친구도 지금 이제 여기 조금 올렸다가 지금 이렇게 왔는데 여기 어디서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지켜보고 있어요. 한화 시스템은 오늘 이제 들어 올렸으니까 자리를 만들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한미사이언스가 한 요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요 정도. 요 정도에서 여기 전고점 때리러 한번 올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노팀은 이제 조금 더 봐야죠. 여기서 자리 만드는 거. 한컴위드도 좀 기다려 봐야 되고요. 센서뷰는 일단은 여기서 정리했는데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요. 좀 내려왔다가. 그리고 테스. 테스도 지금 여기 기간적으로는 한 사 개월 정도에서 전고점을 넘긴 상태예요. 지금 브레이크가 이제 어디서 걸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기준선을 안 터트리면 좋죠. 웬만하면. 아니면 요 근처에서 자리를 만들던가 기다리고 있어요. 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, 한국화장품도 이제 어저께 여기서 좀 모은 게 좀 올라와서 조금 정리하고 어저께 종가에 좀 다시 모았거든요.
종가에 다시 모았는데 아직, 아직 반응은 없는데 좀 기다려 볼게요. 토니모리도 마찬가지고 마녀공장도 마찬가지고, 유진로봇은 오늘 다지고 있는데 이게 며칠 된 거지? 십칠일, 십팔일. 잘하면 내일 한번 갈 수도 있는 자리인데요, 지금. 음, 내일 한번 쏴주면 좋겠네요. 그죠? 유일로보틱스. 아, 이 친구 이렇게 안 살려가지고 마음고생을 시켜가지고 여기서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우리기술. 우리기술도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좀 왔더라고요. 이 친구가 다시 여기서 이제 전고점 한번 넘겼다가 여기서 세게 밀었죠. 이것도 약간 원익도 약간 이렇게 밀었다가 간 거거든요. 원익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도 전고점 여기 올렸다가 갈 것처럼 했다가 누를 때 이제 여기서부터 지켜봤는데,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죠. 여기, 여기 누르고서 올렸고 여기서 정리. 어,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제 조금 중간짜리 정도는 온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여기서 한 여기 정도 한번 올려줄 것 같아요. 한번. 그리고서 조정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자리는 좋아요. 자리는 좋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좀 장기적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. 음. 이십일 주 타이밍이었고, 피제이전자 아직 좀 봐야 돼요, 올해. 그리고 프레스티지, 얘들도 조금 뭔가 그 제이피 컨퍼런스 좀 뭐 하려고 그랬는지 좀 올리긴 했어요. 근데 이건 너무 바닥이라 자리가 좀 애매해. 이거 할 바에는 한빛사이언스가 낫죠. 이십오 주, 이십사 주 정도 됐구나. 그냥 몇 주 정도 됐는지 보는 거예요. 날짜 한번 얼마나 오래 걸려서 돌렸었는지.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보면은 돌린 자리가 한 요 정도 되죠. 그죠? 이십사 일. 이거 이십사 일로 따지면 지금 한 요 정도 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그리고 전고점 한번 때렸다가 넘기고 눌렀고, 음, 자리는 나쁘지 않아요. 한미사이언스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미사이언스. 한미사이언스 요 근처에서 모아서 일단은 일 차 여기고 일 차 갔다가 거기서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결정하셔야 되는데, 아, 결정은 그때 가서 이제 보면서 하시면 될 거예요. 현대무벡스나 세아베스틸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넘겨버렸어요. 이슈가 너무 강하니까. 이게 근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이 바이오 투자 행사가 어, 파급력이 얼마나 셀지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네요. 그죠? 비만 치료제 글로벌 파트너십과 차세대 항암 신약 기술 수출 가능성이 타진, 타진될 예정. 그러니까 이게 어, 좋은 게 꽤 많이 들었어요. 이 안에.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많이 있는데 쟤는 일단 올랐으니까 조정 기다려야 되고, 아직 안 올라간 애들 중에서 좀 강력한 애를 찾느라고 얘를 찾았는데 한미사이언스가 괜찮아 보여요. 자리도 그렇고 이슈도 그렇고 요거 한번 괜찮게 보고 있으니까요. 한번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좋은 종목 또 있으면 찾아서 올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